1세와 2세의 축복에 관한 개인적인 견해. 오래전에 써놓은 글입니다. 이해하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2세는 2세라는 것에 자부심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방의 민족과 통혼하지 마라. 이스라엘 민족이 이방의 족속들과 통혼을 하면 이방 민족이 섬기던 그들의 신을 가지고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민족으로 만들려고 했던 하나님의 계획이 어긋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솔로몬 왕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수많은 이방의 여인들을 아내로 두었고 그 아내들은 그녀들의 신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하셨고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일각에서 1세와 2세 축복에 대해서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위에서 언급한 이스라엘의 경우를 들어서 2세가 1세와 축복을 받는 것에 반대합니다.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다. 언제가 때가 되면 1세와 2세의 구분이 없는 때가 올 것이고 하루속히 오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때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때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실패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만을 잘 섬기는 그런 민족이었다면 이스라엘은 부흥을 했을 것이고 강대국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모델 민족이 되어서 아마도 이 세상은 구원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는 축복 가정이라는 그리고 2세라는 이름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모시고 잘 사는 가정이라는 것을 세상에 인정받지 못했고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교육을 해서 축복 가정이 2세들이 하나님만을 잘 섬기어서 잘 살고 힘이 있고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똘똘 뭉쳐야 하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모습을 만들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모시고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본 2세들은 1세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우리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모시고 살았더라면 교회가 오늘과 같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2세가 1세와 축복을 받더라도 1세들을 우리의 환경권으로 끌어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때라면 누가 누구와 축복을 받더라도 하나님을 모시고 같은 환경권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괜찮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많은 2세들이 1세와 축복을 받아서 교회에 남아진 모습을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1세와 결혼을 한 거의 모든 2세들이 세상의 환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도 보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환경권이 없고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세상의 환경이 힘이 세기 때문에 2세와 1세가 축복을 받는다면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환경이 되지 못하고 세상으로 흘러가버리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방의 신을 섬기며 살아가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경을 주관할 수 있을 때까지 혈통을 강조하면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축복의 전통을 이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축복 가정의 문화를 만들어야 하고 축복 가정 문화 속으로 세상의 사람들이 들어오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을 우리 문화권으로 이끌어 올 수 있을 때 어떤 결혼이든 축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